안녕하세요. 일산 서구 일산동 산들마을 가보겠습니다. 5단지 굿모닝 아파트인데요. 여기는 단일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변은 어떤 환경인지 살펴보도록 하지요. 지금 보시게 되면 동문 굿모닝힐 아파트가 이곳에 있죠. 여기에서 이제 일산역까지 걸어가면 약 한 15분 정도 거리가 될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곳이죠. 이곳에 이 인천 2호선 역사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 주변도 또 다른 변화가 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인천 2호선 아직 타당성 조사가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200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. 총 926세대, 주차 대수는 938대, 세대당 1.01대, 용적률은 297%, 여기는 단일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전용면적 84.86이죠. 지금 보시게 되면 21년도 정점을 찍고 22년도부터 가격 조정을 쭉 받아서 현재 4억대 지금 4억 초반대 중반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면 최고가가 6억까지 거래돼 있었죠. 약 하면 2억 정도 가격 조정을 받은 것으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19년도에 60개가 거래가 됐고요. 최고가가 3억 1,500.